예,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삼 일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아, 제 농장에, 제 농장에 이 아픈 부분입니다. 실패 사례. 제가 농사 지면서 이렇게 실패하게 보기엔 또 처음입니다. 예, 오늘은 고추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 어, 상담차 들고 온 칼라병 이야기 한번 덩달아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가소병으로 제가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고요. 대략 한 오십 포기 가까이, 오십 포기까지는 안 되는데 심고 이렇게 Y자형 지주도 받고 나름대로 고추줄도 치고 했는데, 이렇게 보면 고추가 얼망덜망 아주 뭐 그렇습니다. 고라니가 수시로 와서 찝어서 이렇게 또 새순이 나면 뜯어먹고 새순이 나면 뜯어먹고 수시로 온다. 이렇게 계속 뜯어먹고 있습니다, 고라니가. 그래서 아, 지금 고추가 말 그대로 실패입니다. 실패. 그래서 물론 뭐 실패 사례, 뭐 실패 사례에서도 배울 수 있겠죠. 보시다시피 아, 이쪽에 열매만은 더 비참합니다. 잎만 나면 따먹고 잎만 나면 따먹고 해서 지금 금년도는 이 열매마도 아마 씨를 할 수 있을까 걱정이다. 걱정이다. 그래서 제가 보험, 보험으로 제가 밑에 이렇게 지난번에 당근 발화율 백 퍼센트 이야기 말씀드렸죠. 언제 심으면 좋고 어떻게 심으면 좋고 복토하면 좋고 이런 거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당근이 엄청 많이 나고 있다. 발화율 백 퍼센트입니다. 구멍마다 안 난 곳이 없다. 이 부분은 내가 별도로 그 당근 언제 솎아주면 좋은가 이런 이야기 금하면서 제가 다시 한 번 더 당근 부분은 제가 한 번 더 영상을 올리기로 하고요. 오늘은 이렇게 고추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실패 사례에서도 나름 그 배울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그 고추 이거 지키기 위해서, 특히 고라니 지키기 위해서 좋다는 거 이렇게 크레솔 비누에, 크레솔 비누에 해서 제가 설치했고요. 울타리망도 설치했고 다 했는데 결론은 그런 것 같아요. 한 이 미터 높이의 해태망을 설치하는 게 아, 제일 정답 같다. 하지만 또 그 다른 또 정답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 제가 보시다시피 이렇게 뭐 반짝이 테이프 이런 것도 한번 설치해 봤고요. 이것도 안 됩니다. 고라니 옵니다. 오고, 어, 그리고 이렇게 팔랑팔랑 하는 이 곰 모양 이것도 설치했고, 그리고 깜빡깜빡 하는 야광등 설치했고, 제가 이렇게 이제 그저께 제가 이렇게 바람개비 제가 만들어서 플라스틱 병을 통해서 만들어서 이렇게 제가 바람개비 만드는 방법은 어 제가 그 영상 별도, 별도로 업로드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이렇게 바람개비까지 제가 설치해서 달아놨는데 이제 바람개비의 결과는 저도 더 두고 보겠습니다. 그리고도 이제 만사부려 튼튼 소일고 외양간 고치는 심정으로 이번에는 야광등을 하나 지금 어, 신청해 놨습니다. 코너 코너 다 해서 대략 한 열 개 신청했는데 대략 한 만 원씩 간대요. 그래가지고 일단 주문해 놨습니다. 사람이나 동물이 가까이 가면 갑자기 불이 확 밝아지는 아, 그런 그 야광등이랍니다. 그래서 예, 그거 사용해 보신 분들이 나름 효과가 있다고 말씀해 주셔가지고 그래 지금 해놨는데 결과는 더 지켜보겠습니다. 예. 자, 이제 본격적으로 제가 그 칼라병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오늘 제, 제가 오늘 토요일 날 이제 출근을 했는데요. 예, 상담차 농약 그 주, 어, 구입을 위해서 이렇게 칼라병 가진 가지고 오셨는데 오늘 이 칼라병 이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농가는 마침 한 포기만 있다 하길래 얼른 뽑아내라 그랬습니다. 얼른 뽑아서 제거를 해라. 예, 그렇게 말씀드려가지고 다른 약은 처방하고, 사실 이 칼라병 치료하는 약제는 아직까지 어떤 것이 좋다 정해진 바가 없기 때문에 제가 처방한 것이 없다. 지금 이렇게 고추가 익어가고 있는데 이래가지고 지금 뭐 고추 잎이 이렇게 잘, 잘 먹어가지고 정상적으로 됐으면 지금쯤 엄청 달렸고, 보시다시피 달린 건 적은 건 아니거든요. 그런데 위에 계속 잘려가지고 추가적으로 달린 게 없다. 처음에 요건 그래도 좀 늦게 잘려가지고 좀 달렸고요. 처음부터 잘라 먹은 것들은 아주 허무합니다. 여기 지금 서리 맞았고, 그리고 우박 살짝 왔고, 그래도 억지로 회복해 가지고 좀 크나 싶은데 고라니가 수시로 이렇게 방문을 하고 있다. 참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이게 저 하나만의 현실이 아니고 실상입니다. 콩이나 뭐 이런 것들, 특히 콩은 또 고라니가 더 좋아합니다. 그래도 저는 꾸준히 약을 쳐가지고 지금 담배나방이나 뭐 진딧물, 총채벌레 제가 확인해 봤는데 지금 이런 것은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그 가뭄이 심해도 그 칼슘 결핍 증상도 지금 안 보입니다. 그래서 나름 방제는 제가 하고 있는데 이 힘이 좀 빠져요. 이런 거 보고 방제하려니까 이렇게 힘이 좀 빠지는데, 자, 칼라병 제가 말씀드려 볼게요. 제가 그 요 영상을 설명드리기 전에 제가 오늘 사무실 근무하면서 그림을 하나 그려왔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최근에 이제 영상을 찍으면서 어제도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알고 있는 지식이 과연 맞는 지식인가 가끔 그런 회의를 느낍니다. 그리고 또 다른 지식, 보는 시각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이제 이 부분을 드리기 위해서 잠시 제가 그림을 하나 그려왔습니다. 자, 이게 뭐로 보입니까? 제가 그렸는데 대부분 아마 새, 새를 연상하실 겁니다. 새, 뭐 청동오리나 이런 쪽으로 아마 입이 기니까 뭐 오리 쪽으로 연상할 수 있겠죠. 이게 이제 보는 시선에 따라서 이 농사는 아는 만큼 보이거든요. 또 보는 방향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그래서 제가 나누고 있는 지식 공유가 과연 맞나 안 맞나, 이 부분이 이, 이 대단히 유명한 그림인데 제가 창작한 그림은 아닙니다. 이 그림이 대단히 유명한 그림인데 안 보신 분을 위해서 다시 한번 방향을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자, 방향을 돌리니까요, 뭐로 보입니까? 아마 달려가는 한참 도약하고 있는 토끼가 연상될 겁니다. 토끼, 토끼. 예, 이처럼 이렇게 그림을 돌리고 돌린 것에 따라서 이렇게 시선이 달라지듯이 이렇게 제가 칼라병 설명드리는 부분에 있어서도 또 다른 그런 영농 지식이 있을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분명히 드리고 설명을 드려볼게요. 이 먼저 칼라병은요, 그 정확한 명칭은 그 토마토 위조 반점 바이러스라고 합니다. 바이러스. 특히 진단할 때는요, 제일 먼저 이것을 보면요, 잎에서 먼저, 잎 특히 새순에서 먼저 맛이 간다. 맛이 쪼그라들거나 하여튼 망가진다. 그러면서 이렇게 익으면서 이렇게 칼라풀하게 이 칼라병 증상이 나타나서 흔히 칼라병이라고 하는데요. 어, 잘 아시겠지만은 바이러스는요, 뭐 디엔에이 또는 알엔에이 이런 유전 그 물질, 그리고 그것을 둘러싼 단백질, 그게 전부입니다. 그런데 이것들이 이런 작물체, 식물체에 들어가면 전혀 엉뚱한 기조로 발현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잡기가 힘들다. 그런데 그나마 좀 막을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이 바이러스, 이 특히 이 칼라병, 토마토 어, 위조 반점 바이러스는 누가 옮기느냐? 뭐 여러 그 경로가 있겠지만 가장 많이 옮기는 게 바로 꽃노랑 총채벌레다. 그래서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병든 그런 포기가 있으면 즉시 제거를 하고, 지금 현재까지 방법입니다. 방지 방법. 제거를 하고, 그리고 그 꽃노랑 총채벌레를 확실하게 구제해 줘야 된다. 꽃노랑 총채벌레는요, 제가 지난번 다른 영상에도 한번 설명드린 바 있는데, 그 한 생활사, 한 주기가 있다 보니까 그 성충, 번데기, 알, 이 모든 과정이 보통 십이 일에서 십오 일 걸립니다. 그래서 삼 일이나 사 일 간격으로 연속 그 세 번, 네 번 이렇게 쳐야지 완전 방제가 가능하다. 자, 근데 그렇게 쳤는데도 또 걸린다. 아, 참, 그 참 나는 운이 없다 이런 분도 계세요. 왜냐하면 사실 어디 캠핑 가가지고 모기장 펴놓고 잠을 자도 모기에 물린 사람이 있습니다. 그렇듯이 또 외부에서 유입돼 가지고 또 이게 그 걸릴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증상이 보이면 일단 뽑아내고요. 그 이게 어떤 분들은 치료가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지금 백 퍼센트 치료되는 건 없습니다. 어떤 분들은 미리 그 항생제 계통을 쳐가지고 미리 예방하는 효과를 주면 좋지 않겠나 하는데, 저도 이제 처방에서 그런 생각들을 해봐요. 뭐 브라마이신이나 뭐 농용신 같은 그런 것을 미리 쳐주면 어떨까 라는 생각을 해보는데, 문제는 고추에 등록이 안 돼 있습니다. 그나마 지금 항생제 계통이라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포록신은 제피 곰팡이병이 등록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그 고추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제 그 탄저병 위주로 처방하다 보니까 실제 이 포록신 같은 것도 처방을 잘 안 합니다. 예, 그게 현실인데 이제 나름대로 자꾸 이제 방법을 찾아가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먼저 이런 오리 이야기, 예, 오리 그림 이야기, 그리고 토끼 그림 이야기 먼저 말씀드린 이유가 이 다 나름대로 다들 방법을 찾고 있다. 그래서 좋은 의견이 있으시면 이 영상 하단에 본인들만의 노하우가 있으면 좀 같이 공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이 이제 고추에 특히 그 꽃노랑 총채벌레 잡아야 되니까 어, 꽃노랑 총채벌레에 등록된 그런 그 약은 뭐 몇 가지가 있는데, 예를 들면 뭐 다트롤, 캡틴, 에이팜, 엑설트, 델리게이트, 어, 또 그리고 볼리암타고, 뭐 총채탄, 렘페이지 있고요. 렘페이지하고 섹큐어 같은 거니까 섹큐어, 그리고 금관총, 뭐 총채도사 등 다양하게 있습니다. 이게 다양하게 많다는 것은요, 피해가 많다는 이야기입니다. 즉 그만큼 판매가 잘 되는 약이기 때문에 농약회사에서도 개발을 많이 하고 있다. 즉 꽃노랑 총채벌레가 많이 생기고 있다, 그런 뜻입니다. 그렇게 이해하시고요. 그 참고로 그 미련 가지지 말고 뽑으셔야 됩니다. 걸린 것은 예를 들어서 우리가 그 옥수수를 삶고 다시 삶은 옥수수가 다시 원위치 안 되듯이 예를 들어서 라면을 삶은 라면을 다시 생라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미련 가지지 말고 빨리 뽑으셔야 된다. 이렇게 나중에 익고 난 다음에 그때 후에도 늦었다, 이거 먹을 수가 없거든요. 이 바이러스 걸린 고추 누가 먹겠습니까? 본인도 안 먹고 아무도 안 먹거든요. 그래서 어, 미련 가지지 말고 일단 먼저 뽑으시고, 최근에 보면 이제 이 칼라병 치료한다는 분도 계신데요. 지금 현재까지는 칼라병은 그 칼라병에 강한 종자들 많이 나와 있습니다. 뭐 칼라무라, 칼라탄, 하여튼 칼자, 칼라자 들어가는 그런 종자들은 다 이 칼라병에 내성이 있는 그런 종자다. 현재 그렇게 발달되고 있고, 지금 이제 이것을 치료하기 위한 각고의 노력들을 하고 있으니까 조만간에 좋은 결과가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에, 그리고 이제 그 또 이런 경우가 있어요. 이게 지금 많이 번지다 보니까 이게 그 총채벌레가, 즉 보균한 총채벌레가 서로 계속 그 새끼를 놓고 새끼를 놓다 보니까 어떤 말에는요 총체적 난국입니다. 밭 전체가 거의 망하고 또 옆밭도 그렇고 이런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즉 그 동네에 칼라병이 많이 생겨서 망한 밭들이 많다 그러면 그 동네는 고추를 어떤 그 특별한 치료 방법이 나오지 않는 한 농사를 짓지 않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다른 작물을 선택하셔 가지고 작목 선택할 때 좀 방법을 바꾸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이런 말씀드리고, 이 참고로 그 이제 바이러스의 그 전염 경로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몇 가지가 있는데, 뭐 농기구라든지 톱, 전지가위, 사람, 저 같은 경우는 고라니도 마찬가지겠죠. 이것들이 어디 가서 씹어먹고 와서 또 씹어먹으면 침을 통해서 이렇게 또 감염이 될 수 있는데 그것도 나름 걱정입니다. 그것도. 그리고 뭐 접목, 접목에서 옮기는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토양 선충, 뭐 영양번식, 즉 삽목 같은 거, 예, 보통 나무 이런 데 보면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뭐 고추를 떠나서 전, 전체적으로 봤을 때 뭐 종자라든지 뭐 화분, 꽃가루 이런 걸로도 전염이 되는데, 고추는 해충, 매개충에서 전염이 된다. 이런 말씀을 드려보면서, 아유, 제가 설명드리는 도중에 어, 비가 오네요. 또 퇴근하고 제가 밭에 지금 아직 이렇게 복분, 어, 복분자 지금 유인 작업이 덜 끝나가지고 유인 작업을 하고 와서 잠시 이렇게 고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아, 진짜 틈틈이 이렇게 제가 농장 관리, 직장 살면서 하고 있는데 또 하늘이 도와주지 않습니다. 이럴 땐 쉬어야 됩니다. 예, 이럴 땐 쉼표를 찍고 쉬는 게 좋습니다. 예, 오늘 제가 고추 실패 사례, 왜 실패해서 배운다, 고라니 때문에 지금 실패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가소병으로 텃밭입니다. 대농은 아니고요. 텃밭 개념을 보시면 되고, 그러면서 제 나름대로 계속 관찰하고 공부하고 좋은 제게는 그 과제, 그리고 제게 좋은 그런 소재입니다. 계속 공부를 하면서 또 영농 상담할 때 도움이 된다.
저는 이제 이번에는 이 계기로 사실 실패를 통해서 지금 고라니에 대해서 많이 자꾸 연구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것도 나에게 개인적으로 발, 어, 발전이 되니까 뭐 나름 어찌 보면 또 긍정적으로 봤을 때 감사할 일이에요. 감사할 일. 그리고 조금 전에 제가 어, 총채벌레 어, 잡는 약제 이름은 별도로 제가 영상 하단 댓글에 제가 올려놓고 고정할 테니까 제가 말이 빠르다 보니까 다 빨리 이해 안 하신 분들은 그 댓글을 보시면 되고요. 이 칼라병에 대해서 나만의 그런 그 노하우가 있다 이런 분들은 좀 댓글 좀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조금 전 그림처럼 보는 방향, 즉 사람은 아는 만큼 보이거든요. 아는 만큼. 그렇기 때문에 더 많은 자료 혹시 가지고 계신 분들은 같이 공유하셔 가지고 이렇게 그 저는 뭐 텃밭이지만은 그 대농들 계시잖아요. 대농들 그런 분들 어, 보시고 농사에 좀 도움이 되면 좋지 않겠나 이런 생각들 해봅니다. 이제 드디어 고추가 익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고추가 그 고라니가 먹지 않은 부분은 아, 많이 달렸습니다. 꽉 찼습니다. 이렇게 빈틈없이 차가지고 이렇게 쭉 요까지는 크는데 옆에가 영 엉망입니다. 이렇게 아유 고라니 참 미워할 수 없는 고라니. 이게 정부에서도 고라니는 대책이 없다고 합니다. 제가 봐서는 대책이 없을 것 같아요. 왜? 세계적으로는 희귀종이거든요. 우리나라에서 많아가지고 감당이 불감당인데 세계적인 희귀종을 정부에서 나서가지고 어떻게 퇴치한다, 죽인다? 아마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예, 세계적으로는 희귀종이기 때문에 아마 쉽지 않을 것 같다. 그리고 자연보호단체 이런 부분들 때문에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오늘 이렇게 고라니 피해 상황 보여드리고 그 칼라병 마치 오늘 영농 상담하러 오신 분이 가져오셨길래 좋은 샘플이라 생각하고 이렇게 칼라병 걸린 고추 어, 보여드리면서 이렇게 칼라병 보여드리면서 제가 칼라병 이야기 한번 해봤습니다. 방제약제는 제가 댓글로 고정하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오늘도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의 하루하루가 늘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아이고 여기 지금 옆집에 참깨를 잘, 어, 잘랐는데요. 벌써 비둘기가 왕림을 하셨네요. 이 참깨니 비둘기 수확기만 되면 어김없이 옵니다. 어김없이. 참새떼도 오지만은 참 신기합니다. 이 먹이 사슬이라는 게 참 대단히 신기해요. 예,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